시의 시목인 은행나무를 주제로 설계된 송원어린이공원. 바닥에 거대한 은행나무 잎을 표현한 이곳은 실제로 공원 내 은행나무를 식재해 여름이면 푸르른 녹음을, 가을엔 아름다운 단풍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 송원어린이공원과 함께 새 단장을 마친 청송근린공원. 소나무가 아름답게 어우러진 이곳은 노후된 수경시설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바닥분수를 설치해 도심지 내 무더운 여름철 쉼터 역할과 일부 미세먼지를 줄이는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 인근 지역 어린이들의 물놀이 공간으로도 활용돼 야외 활동이 적은 요즘 아이들의 신체 활동량 증가와 정서 함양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밖에도 시는 두 공원 내 보안등과 경관등을 설치하고 이번 정비와는 별도로 CCTV 및 WiFi 조명 기능이 통합된 하이브리드 가로등을 한 대씩 설치하는 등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 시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공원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